안녕하세요, 투왁스티비 박스차입니다. 오늘은 지금 여기 옆에 있는 이 아이, 요즘 핫한 아이 그래핀이라고 하죠. 얘에 대해서 이제 씹어먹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. 요즘 좀 영상이 계속 나오면서 표현이 격해지고 그래도 좀 이해해 주세요. 제가 좀 편해져서 그렇거든요. 어차피 복장도 좀 편해졌어요. 이게 오늘 제 담당 미용사가 쉬는 날이라서 이게 부득이하게 모자를 쓰고 나왔습니다. <laughs> 이해해 주시기 바래요. <laughs> 그래핀이 뭐냐? 그래핀은 graphite라는 명사가 있어요. 뭐 graphite가 뭔지는 알 필요 없고, 흑연 아시죠? 흑연이 뭐죠? 연필 종이에 쓰면은 딱 쓰고 나서 이렇게 손으로 싹 훑으면 꺼멓죠? 그게 흑연이에요. 거기서 그래핀을 추출하는 거예요. 그래핀이 왜 좋고 이제 지금 요새 핫해졌냐 하면은, 그래핀은 사실은 이천사 년에 어 이천사 년 이름이 뭐였더라? 영국의 가임과 노보셀로프라는 연구팀이 상온에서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흑연에서 그래핀을 떼어내는데 성공했어요. 요거는 이천사 년 노벨상이 됩니다. 이분들은 노벨상을 받으신 분들이에요. 야, 근데 잠깐만, 십육 년이 십칠 년이 지난 후에야 왜 갑자기 그래핀이 뜨기 시작했냐? 그 당시 이천사 년에 분리는 성공했지만 양산을 하지 못했어요. 돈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. 그 당시에 얘를 만들었다면 지금 얘가 십구 점 구구 달러인가 그런데 아마 백구십구 달러가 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 당시에 이걸 만들었다면. 근데 지금은 이제서야 신소재로 주목받기 시작했고, 얘는 다이아몬드보다 열 전도성이 좋아요. 열 전도성이 금보다 좋습니다. 이런, 이런 거는 진짜 꿈의 소재인 거예요. 이십일 세기에 가장 핫한, 핫한 소재가 지금 그래핀이에요. 보통 광택제로 하면 실리콘, 뭐 실리콘 스프레이, 뭐 에스아이오투 스프레이, 무슨 스프레이 막 이렇게 쓰잖아요. 근데 걔들은 물로부터 방호성이 한 일이라고 기준으로 잡으면 그래핀은 열 배가 세다고 돼 있어요. 그래서 초발수라는 제가 표현을 썼고요. 진짜 극강, 그냥 깡패라고 <laughs> 하시면 돼요. 깡패. 이론상 그런 거고, 실제로 시공을 했을 때는 날씨의 변수와 주행 거리와 주차 습관과 이런 거에 너무나 큰 영향을 미쳐서, 어쨌든 말씀드렸듯이 얘는 신소재예요. 신소재고 광택이 이용한다면 완전 초발수가 되겠죠. 지금 예상은 그래요. 근데 지금 타 카페에서 올라오는 댓글에 의하면 발수가 별로다, 지속성도 별로다 라는 글들이 자주 덜어 보이거든요. 저는 실험을 두 가지로 할 거예요. 도장 정리를 한 부분과 안 한 부분과 비교를 할 겁니다. 고압수를 뿌려서. 그래서 어쨌든 세차를 하고 그래핀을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드릴 거는 지금 온도가 진짜로 거짓말하면 한 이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입김도 나오고 그러면 입김 잘 안 나오는데? <laughs> 아, 입냄새. 아무튼 그러니까 이럴 때는 고압수를 하셔도 도장면 자체가 단단하게 얼어있거든요. 그래서 좀 빠르게 하시는 게 좋아요. 기온이 영 도, 영 도다 가지 마세요. 딱 고압수 뿌리고 딱 샴푸 시작, 이제 pre-wash 뿌리려는 순간 사이드 미러에 고드름이 쫙 맺혀 있어요. 이쁘죠? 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
이제 세차를 다 마쳤고요. 지금 할 부분은, 지금 제가 뭘 들고 있죠? 육을 들고 있죠. 제트 육, 자이너 제트 육을 들고 있는데, 얘를 왜 하냐면 이 그래핀 코팅제 엠에스디에스 상에는 메인 성분만 표시를 해놓고 진짜 부수적인 성분들을 표시를 안 해두거든요. 그래서 얘가 도장 정리 성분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. 얘가 도장 정리 성분이 있는지 없는지 알아보, 알아보기 위해서 제트 육을 하고 얘를 한 것과 그래핀 코팅제만 한 거를 비교해서 제가 한번 볼게요. 제가 이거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. 이제 더 이상 말 안 할 거예요. 광택제 할 때. 도장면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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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지 마세요. 이렇게 하세요. 이건, 이건 더 이상 말 안 합니다. 이제 저 그냥 여기다 그냥 자연스럽게 할 거예요. 이제 이거는 이제 삼공삼 그래핀이에요. 어, 일단 액성을 보여드릴게요. 제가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? 이거 연필심 흑연이라 그랬죠? 이거 보이시죠? 당연히 검정색입니다. 사실 연필심을 잘 가셔가지고 코팅제로 쓰셔도 돼요. 진짜예요. 그러니까 걔는 물리적으로 갈아낸 거고 얘는 화학적으로 증착을 시켜서 분리를 해내, 해내거든요. 그렇게 쓰셔도 발수가 일어날 겁니다. 저 장담할 수 있어요. 일단 충분히 첫, 처음 할 때는 충분히. 지금 발림성 장난 아니에요. 진짜 장난 아니에요. 와, 씨, 이렇게 미끄럽다고? 아, 이거 발수력 오진다 이거. 와, 씨, 뭐 진짜 신세계 같아, 신세계. 이렇게 잘 미끌린다고?
와, 이거는 카나오바 느낌도 아니고 닦아봐도 되죠?
말도 안 돼 이거.
와, 다르다.
<laughs>
와, 뭐야?
혹시나 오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 말씀드리는데, 이게 지금 타월 검정색이죠. 원래 검정색인데 발라서 좀 이렇게 된 건데, 흰 차에 하면 검해지지 않냐? 짜장면 먹으면 검해진다라는 거랑 똑같아요. 흰쌀 먹으면 하얘지고 뭐 귤 먹으면 누래지긴 하는데 이건 좀 다른 케이스고. 보시면은 지금 이쪽은 전처리를 한 거고 이쪽은 안 한 거거든요. 네. 근데 이렇게 지금 허옇게 떴어요. 지금 여기는 안 한 거는 떴어요. 여기는 안 떴고. 이 차이가 솔직히 말해서 지금 저 뭔지 모르겠거든요. 근데 버핑을 해보면 바로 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일단 해볼게요. 어? 씨, 걸린다 이거. 아, 이거 안 밀린다. <laughs> 오 씨. 진짜요? 근데 닦이는 거는 잔사 없이 잘 닦이는 것 같아요. 이 잔사는 원래 제 잔사고요. <laughs> 지금 전처리제를 한 거나 안 한 거나 지금 광이 안 나요. 제 생각인데 시간이 지나서 좀 광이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.
It got a little longer, so it seems. I burned out the speed.
음, 오늘, 오늘의 그래핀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즐겁진 않으셨을 것 같은데 즐거우셨다면 <laughs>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빡세차였습니다.
In the right track. I felt a bit of bad, but I came back. There's still a little light in the right crack. There's still a bit of good, so good.